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거예요. 먹을 것을 위하여서 반드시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양식이 부족하면, 배가 고프면 굶지 말고 해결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라는 것이에요. 굶고 가난한 것이 거룩하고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 아닙니다. 몸에 질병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해서 고쳐야 하는 것이에요. 아프지 않을 수는 없지만 아프다면 고쳐달라고, 불치의 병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부채가 있으면, 여러분 빚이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직장을 위하여서, 사업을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들의 살아가는 가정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세속적이에요? 이것이 잘못된 기도예요? 아니에요. 양식을 구하라고 하는 오늘 본문에 이 기도는 먹는 것만 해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일까? 우리 보고 부자 되라는 얘기일까? 더 깊은 하나님의 마음이 이 말씀 가운데 들어있어요. 그건 뭘까? 하나님은 우리와 날마다 함께하고 싶으신 것이에요. 한꺼번에 몰아서 그냥 내가 그냥 몰아서 한꺼번에 기도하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좋은 기도는 뭐냐면 하루에 1분을 하더라도 하나님과 매일 만나는 거예요. 12절 볼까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내가 나를 괴롭힌 자의 죄를 용서해야 하는 것은 먼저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였기 때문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주위에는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 사람도 밉고 저 사람도 밉고 온통 미운 사람 투성이에요. 집에도 있고 <laughs> 여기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기도 안 하면 용서가 안 돼요. 원수에게 제일 좋은 복수는 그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입힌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미워하고 있는 마음을 품는 것은 결국 자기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고 무조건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죽인 죄인들까지도 용서하셨고, 그리고 자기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그들을 사랑하셨다.